여기 풍경이 아름다워서 널 데려오고 싶었는데 결국 그러지 못했네. 난 널 찾지도 못하고 네가 이곳의 풍경을 좋아할지도 모르겠어. 미안해. 너무 보고 싶어.
성훈 씨, 성훈 씨? 정말 괜찮아요?
너야? 네가 어떻게... 오랜만이야. 아주 아주 긴 꿈을 꿨어. 꿈에서 돌아왔을 때 네가 없었어. 네가 없는 300년 동안 너무 많은 일이 벌어져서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지 모르겠어. 난 분명히 내 뜻을 전했다고 생각했는데 넌 왜 아직도 못 알아듣는 거야? 그런데 어쩌면 내가 바보였을지도 몰라. 처음부터 좀 더 확실하게 말해야 했는데. 하긴 이런 날 네가 어떻게 보고 싶겠어. 여긴 내 꿈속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어차피 너도 내 상상이니까. 안 그래? 안 돼! 이게 네 선택인 거야? 그래. 네가 한 선택은 분명 모두 최고의 선택일 거야.